아, 최근 새봄을 기해서 이제 이곳저곳에서 자녀들의 결혼 소식이 많이 들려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 이런저런 연유로, 연유로 결혼을 기피하는 이런 시대 속에서 결혼을 한다는 소식, 이 청첩장 내지는 이런 것을 이제 문자를 받으니까 축의금은 좀 나가지만 그래도 듣던 좀 반가운 소식인지라 참 축하하는 마음으로 전화도 하고 문자도 보내고 축의금도 보내고 가기도 하고 하는데, 아마 제 나이 한 육십 아마 넘어서는 거의 아마 그렇게 아마 바쁘지 않겠나 싶습니다. 아무튼 이 결혼을 기해서 또 하나님의 기쁨이고 영광이 드러나고 함께 축하하고 축하를 받는 귀한 이런 일들이 많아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저희가 결혼할 때는 그래도 결혼은 이십 대쯤 하는 것이 보편적이었습니다. 저도 스물아홉 살 때 카트라인으로 아, 조금만 몇, 몇 달만 지나갔으면 서른이 될 뻔했는데 스물아홉에 결혼했는데, 아, 최근에는 삼십 대 신부가 이십 대 신부보다 많아지고 있는 것이 보편적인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이 일어나기까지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여성들의 사회활동이 늘고, 두 번째 결혼 적령기라는 사회 통념이 옅어지면서 삼십 대 신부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통계청 국가 통계 포털 사이트에 의하면은 한번 그래프 한번 보여줘 보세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 결혼한 초혼 여성 십오만 칠천 명 가운데서 삼십 대가 칠만 육천구백 명, 약 사십구 점 일 퍼센트가 가장 많았고, 이십 대는 칠만 천이백육십삼 명, 사십오 점 오 퍼센트였다는 것입니다. 예. 더욱이 최근에는 젊은이들 사이에 결혼 전에 동거 생활을 통하여서 미리 좀 살아보고 그때 가서 아, 이 신랑 내지는 이 신부가 괜찮으면 아, 결혼하고 아니면은 아, 헤어진다. 이런 어떤 이상한 풍조가 이루고 흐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설령 결혼을 하였다 할지라도 출산을 기피하는 어, 입장입니다. 그로 인해서 국가적으로도 이 저출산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구 절벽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심각한 입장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결혼제도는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제정하신 법입니다. 더욱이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위해서도 절대적으로 필요한 요소가 바로 결혼이란 것입니다. 특별히 자녀교육의 문제는 믿는 가정이나 믿지 않는 가정을 막론하고 가장 아마 중요하게 자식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아마 자녀의 교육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욱이 우리 시대에 아무리 훌륭한 큰 업적을 세우고 교회 안에서는 또 교계 안에서는 믿음이 좋은 이런 가정이라 할지라도 자녀들의 신앙 교육에 대해서는 장담하지 못하는 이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오늘 본문은 힘의 대명사인 삼손의 출생 과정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삼손이 출생하기 전에 이스라엘의 상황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지 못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인접하고 있던 블레셋이라는 이 강력한 나라의 손에 나라를 그냥 이스라엘을 맡겨버렸습니다. 넘겨버렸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도, 이 년도, 십 년도, 이십 년도 아닌 사십 년 동안 블레셋의 압제 가운데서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이런 이제 이스라엘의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그렇게 암울했던 시기에 소라 땅에 단지파 출신의 단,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단지파가 있지요. 단지파 출신의 마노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결혼을 했는데 여러 해가 지났지만 그 아내가 임신을 하지 못하는 불임 부부였습니다. 이러보건대 이 불임의 문제는 최근 우리 시대 지금도 불임 부부들이 얼마나 많아요. 이 불임의 문제는 지금 시대만의 문제가 아니라 성경 시대 때도 구약 시대 때도 이천 년 전에 삼천 년 전에 사천 년 전에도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어, 설교하고자 원하는 키는 어, 삼손에 대한 어떤 그 사역보다는 삼손의 사역보다는 삼손의 부모의 믿음의 키를 맞춰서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제 십삼 장, 사사기 십삼 장에 들어와서 아, 마노아 부부 가운데서 특별히 마노아의 아내가 이제 마노아의 아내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자식을 주겠다는 수태 소식을 알려줬습니다. 여러분, 자식을 낳지 못한 가정에 내가 이 가정에 자식을 주겠다, 자녀를 주겠다, 이런 수태 소식을 들으면은 기쁘겠어요? 안 기쁘겠어요? 그 뭐 말로 할 수 없지요. 뭐 기쁘겠지요. 기뻐요. 이 정도가 아니라 그 당사자는 정말 만약에 이런 건물 안에 있으면 하늘 천장이 빵꾸 날 정도로 기뻐 뛰고 아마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자가 이 마노아의 아내에게 아, 수태 소식을 알리면서 두 가지 특징에 대해서, 앞으로 태어날 그 아이의 두 가지 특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죠. 그 아이는 태어나면서부터 나실인의 삶을 살아야 될 것이다. 두 번째, 압제받고 있는 이스라엘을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할 특별한 아임을 이제 알려주었습니다.
이에 마노아의 아내는, 아내는 남편에게 달려가서 이 사실을 알려주었고, 이 두 부부는 지금 임신되지 않는 상태였지만, 아직은 확인되지 않는 상태였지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막 덩실덩실 추면서 기뻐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 응답입니다 하며 눈물 속에 감격을 아마 이렇게 두 부부가 감사하지 않았겠나 싶습니다. 마노아는 아내로부터 수태 소식을 듣고 이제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그 내용이 이제 팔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일단 팔 절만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 시작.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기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아멘. 지금 이 어, 마노아의 아내가 아내로부터 수태 소식을 이제 마노아가 전달받았잖아요. 근데 마노아는 하나님의 사자를 만난 것이 없고 다만 아내로부터 그 소식을 듣고 이제 기뻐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제 마노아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뭐라고 기도했냐면은 팔 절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주여 구하옵나니, 내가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뭐라고요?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마노아의 아내, 내 아내에게만 보이지 말고 말했던 그 사자가 나한테도 좀 나타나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뭐 했다고요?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구 절 하나님이 마노아의 소리를 들으시니라. 하나님께서 마노아의, 마노아의 기도소리를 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노아의 아내가 밭에 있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아내에게 또 나타난 거예요. 그랬더니 쫓아가가지고 아, 마노아에게 알리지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십 절에 보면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리지요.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나이다. 나타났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무슨 모습으로 나타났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사람의 모습으로 어, 나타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전문용어로 신인동형론이라고 말을 합니다. 예. 자, 그런데 마노아가 이제 아내의 그 얘기를 듣고 급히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다는 그곳을 향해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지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은 마노아가 하나님 앞에 이제 앞으로 태어날 그 아이를 어떻게 양육할 것인가에 대해서 물었고, 하나님의 사자는 이제 그에 대한 답을 한 것이 오늘 내용의 말씀인데, 세 절의 말씀인데 한번 같이 한번 여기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 한번 읽어줘 보세요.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아멘. 마노아가 하나님의 사자 앞에서 두 가지를 묻습니다. 아, 뭐라 그러냐면은 십이 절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두 번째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까. 어떻게 기르며, 이 기르다라는 말이 미스파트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거는 이 단어는 법적 판결을 선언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법, 법에서 무슨 뭐 이제 판사가 무슨 무슨 헌법 몇 조 몇 항에서 뭐, 뭐 의거해서 하노라 하고 이렇게, 어, 이렇게 치잖아요. 판결봉을 하는 그 법적 용어가 미스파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한테 어떻게 하라고 판결을 해주세요. 알려주세요. 최종 판결을 해주세요. 아이는 아직 안 태어났습니다. 태어나지 않은 아이에서 하나님 앞에 이 아이가 어떤 아이가 될 것인가 판결해 주세요. 두 번째로, 아, 두 번째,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까? 행하리까? 마세라는 단어를 쓰면, 만세가 아니라 마아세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것은 평생에 그냥 알바하는 이런 직업이 아니라 평생에 가지는 직업, 평생에 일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아, 그러니까 평생에 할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최종 판결해 주세요. 그러니까 기르며 행하리까 이것을 둘로 이렇게 같이 하면은 이 아이가 평생에 어떻게 무슨 일을 하면서 살아야 될지를 우리에게 판결 알려주세요. 이와 같이 지금 하나님의 사자에게 구했다는 것이죠. 그랬더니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렇게 말을 하지요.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을 다 그가 다 삼가서, 십사 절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키, 하나도 빼놓지 말고 다 온전히 지켜라. 이렇게 말을 좀 답을 주지요. 이것이 바로 나실인의 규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앞으로 태어날 아이는 그냥 평범, 평범하게 살다갈 그런 아이가 아니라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 구별된 나실인의 삶을 살아야 되고, 어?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블레셋으로부터 고통받고 있는 이 이스라엘을 구원키 위한 나라를 구한 시대를 건질 아이다. 이렇게 이제 알려준 것이지요. 예. 이에 마노아는 그 말을 하나님의 사자로부터 그 말을 받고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을 준비했습니다. 그 예물로는 여기 십구 절에 보면은 십구 절을 한번 읽어줘 보세요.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와 소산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드리매 이적이 일어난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본즉.
아멘. 마노아가 염소 새끼 한 마리와 소제물을 가져다가 바위에 하나님 앞에 드렸더니 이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응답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불러 응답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저런 기도 제목을 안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여러분 나름대로 또 기도 제목이 있겠지요. 그런데 간절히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눈을 지으시고 귀를 만드신 하나님이 다 보고 듣거든요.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하나님이 보시지요. 아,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조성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보고 듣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겠어요? 네. 자, 그런데 오늘 마노아는 이제 나실인의 규례와 또 압제받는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나라에서 건질 이 자녀에 대해서 앞으로 이제 예언을, 예언의 말씀을 받았잖아요. 아멘 하고 받았습니다. 그리고 입 쓱 닫고 이제 기다리자. 이제 아이가 태어날 거야. 잘 길러야지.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마노아는 그 응답받은 것을 그냥 감사합니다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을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렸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번제의 제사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충성, 온전한 헌신할 때 번제를 드렸습니다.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번제를 가장 큰, 뭐 하나님이 내가 번제를 다 크게 보겠다 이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제 제사의 어떤 규모를 볼 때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신 또 온전한 충성을 맹세할 때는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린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마노아는 이제 수태 소식을 듣고 또 그로 인해서 나실인의 규례와 그 다음에 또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압제에서, 압제로부터 건질 이 소식을 듣고 고민하지 않았어요. 아이고, 괜히 아이 달라고 기도했나 이러지 않고 하나님 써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여러분 자녀들이 국가적으로 크게 쓰임받아도 참 감사할 일이잖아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크게 쓰임받아도 얼마나 감사할 일이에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 하여튼 하나님 앞에 마노아 부부는 입 닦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염소 새끼 한 마리 또 소제물을 가다가 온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오늘 성경에 보니까 뭐, 뭐가 일어났다고요? 뭐가 일어났다고요? 이적이, 이적이 뭐예요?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러 팡 역사하신 거예요. 아무리 번제자, 헌제자가 제물을 갖다 바쳤다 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고 하나님 쳐다보지 않으면 괜히 사람이 열심히 내는 거거든요. 오늘 예배도 여러분들이 이 시간 귀한 시간을 구별해서 이렇게 왔는데 하나님이 받지 않고 하나님은 열지 않고 하나님 받아주지 않으면 괜히 쓸데없는 제가 앉아있다 가는 거예요. 잔소리만 듣고 가네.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면전 이 코람데오의 자세를 잃지 않도록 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제 말을 듣지 말고 제 말로 받지 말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레마의 말씀으로 받아서 이 말씀이 내게 영혼의 양식이 되고 삶의 지표가 될 수 있는 귀한 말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염소 새끼 한 마리와 소제물을 갖다가 하나님 앞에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불러서 응답함으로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오늘 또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또 예배를 통하여서 성령의 불이 임하고 생수 같은 은혜, 불 같은 은혜, 하나님의 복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할 수 있는 각 심령날마다 하나님의 불이 또 은혜가 임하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저런 문제의 기도 제목을 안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한다. 이 확신 속에서부터 시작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계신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이 자세를 확실하게 교통정리를 하고 해야지, 그냥 시키니까 난다, 그냥 한번 해보자 이러면 안 돼요. 하나님이 나의 내 생각과 내 말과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안고 일어섬을 아시고 주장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 반드시 듣는다. 아니, 우리 귀를 만드시, 여러분 귀 있어요? 잘 들려요? 눈이 있어요? 잘 보여요? 좋아요. 그러면은 이 귀를 만드신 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얼마나 잘 듣겠어요? 이 눈을 만드신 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우리 눈보다 하나님이 좀 뭐 시원찮겠습니까? 눈을 만드신 분은 얼마나 더 잘 보고 귀를 만드신 분은 얼마나 잘 듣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다 보고 듣고 하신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마음속에 말하지 말로 기도하지 않은, 표현하지 않은 것도 내 마음을, 나의 모든 심사를 하감 통촉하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심령을 해서 내게 있어야 될 모든 필요한 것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보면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그랬어요. 그리고 때가 되어 이제 마노아의 아내가 배가 하루가 달리 이제 살살 이제 부풀어 오른 거지요. 아, 그리고 때가 돼서 아들을 낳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삼손. 지금 몇 개예요? 삼손은 손이 몇 개일까요? 예? <laughs> 삼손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여러분, 이 히브리인들은 사람의 이름을 지을 때 이름을 짓잖아요. 누가 이름을 짓냐면 어머니가 짓습니다. 어머니가 이름을 지어요. 그리고 할례할 팔 일이 되면 아버지가 선포합니다.
아시겠죠? 어머니가 이름을 짓고 아버지가 할례할 그 팔 일째 이름을 선포하는 거야. 이 아이의 이름은 이제 삼손이다. 이렇게 아버지가 선포한다는 말이에요. 예. 자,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아멘. 여러분, 그 아이가 어떻게 했다고요? 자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가 안 자라면은 이게 기쁨이 아니에요. 아이로 계속, 아이 이쁘지요. 이뻐, 이뻐. 근데 애가 안 자라. 이게 처음에는 와 좋다가 어머나 하고 분위기가 이상해질 수 있습니다. 자라야 돼요. 신앙도 믿음도 처음에는 그렇잖아요. 막 옹알이 하듯이 이렇게 하지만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십 년 지났는데 이십 년 지났는데 옹알이 한다. 이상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겠지요. 신앙의 연조만큼 자람이 있어야 됩니다. 살아있는 모든 생명체는 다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자라지 못하면 근심이 됩니다. 아이가 자라지 않는다. 부모의 근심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이 아주 잘 자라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믿음도 잘 자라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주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 뒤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뭘 줬어요? 복의 근원은 누구예요? 그러니까 복의 근원은 하나님인데 여호와께서 그에게, 삼손에게 복을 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손은 받은 거고 하나님이 준 거야. 하나님은 주고 우리는 받는 거죠. 이게 돼야 되는데 여러분, 복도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 것도 아무나 다 받는 게 아니에요. 복 받을 그릇 자세가 돼야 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선물이 백 퍼센트 선물입니다. 우리 행위와 관계없습니다. 하나님의 철저한 선물입니다. 그러나 심는 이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준다 그랬고 모든 것 심은 대로 거둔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 하나님 앞에 마음을 바라서 마음을 바라서 제대로 심어야 돼요. 그렇잖아요. 십일조 떼먹으면서 온갖 십일조 가지고 장난하고 떼먹고 막 갖다 붙였다가 뗐다가 막 자기 마음 때려놓고 말라기 삼 장 십 장 볼 때 나는 복 받을 거야 이러면 안 돼요. 너의 온전한 십일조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 기도해도 그렇고 무슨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한 일에 힘써야 돼. 꼭 막 못된 일하고 악한 일을 하면서 복 받을 이렇게 하면 뭐가 안 맞아. 어불성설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맞아요, 안 그래요? 안 맞잖아요. 앞뒤가 잘 안 맞잖아요. 이 삼손이라는 그 뜻은, 아, 말은 히브리 말로 세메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세메스는 벳세메스에서 왔습니다. 벳세메스는 태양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음. 근데 이 삼손이라는 뜻은 그러니까 태양의 사람, 아, 작은 태양.
태양의 사람, 작은 태양. 큰 태양, 오리지널 태양은 하나님이고 삼손은 작은 태양, 거울과 같이 반사되는 이런 삶을 살, 살, 살라고 아마 그 어머니가 이렇게 삼손이라고 짓지 않았겠나 싶습니다. 아마도 이 삼손의 어머니가 평소, 평상시에 여러분 이제 자녀를 낳을 그 부모들은 자녀에 대한 기대를 갖습니다. 에? 남자일까 여자일까, 이 아이가 어떤 아이가 될까? 어, 뭐 부모가 기대하는 거 있지만 나 보면은 또, 또 부모와 관계없이 또 이렇게 그 아이가 또 좋아하는 주특기가 뭔가 있을 거예요. 예. 그런데 삼손의 어머니가 이제 배가 오르면서 이렇게 부풀어 이제 이렇게 부르면서 이 아이를 놓고 기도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아, 틀림없이 아마 기도했으리라 생각됩니다. 아, 그러면서 이 아이가 뭐가 될까? 앞으로 큰 사람, 훌륭한 사람. 분명 하나님 말씀하셨잖아. 나실인 나라를 건질 것이다. 블레셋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건져낼 것이다. 그래서 훌륭한 장군, 장수가 되어서 나라를 건질 수 있는 이런, 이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나름대로 큰 기대치를 갖고 기대하고 이렇게 아, 그런 이제 임신 기간을 보내지 않았겠습니까? 예. 삼손의 부모님들은 정말 삼손의 어머니뿐만 아니라 마노아도 믿음이 신실한 사람이에요. 아까 하나님의 사자 앞에 아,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줬잖아요. 아, 하나님께서 마노아의 음성을, 소리를, 기도소리를 들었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틀림없이 이 부부는 정말 난임 끝에 내지는 불임 끝에 아이를 임신하게 되었으니까 몸조심시켰을 것이고 먹는 것이나 입는 것이나 모든 것을 임신한, 우리 집사람 임신했을 때 보니까 참 아주 뭐 먹는 것도 함부로 못 먹고 잠도 보니까 막 이렇게 뭐 좀 이렇게 자기 멋대로 못 자는 것 같아요. 애가 막 발로 팡팡 차고 막 이러면은 막 이렇게 또 이제 돌려주고 막 그래 자다가도 돌려야 되잖아요. 깨기도 하고. 임신해 보신 분 다 아시죠? 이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 어, 옷도 막 나는 청바지 좋아한다고 막 가죽 벨트 확 조여가지고 애가 크지 못하도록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laughs> 그래서 참 이래저래 아이를 낳는다는 것은 쉽지 않지만 또 그 아이로 인해서 얻어지는 기쁨 내지는 가문과 가정을 살려낼 수 있는 이런 후손들이 얼마나 참 귀한 자녀겠습니까? 예. 오늘 삼손은 이제 점점 자라면서 하나님의 사자가 알려준 대로 압제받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한 구원의 도구로서 강력하게 쓰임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삼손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의 사람입니다. 삼손이 그 시대에 태어남은 블레셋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건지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 역사적인 사명감을 가지고 태어난 특별한 존재로 태어났다는 것이지요.
하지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죄로 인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고 지옥 갈 수밖에 없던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테텔레스타이 하시면서 모든 죄를 사유하심으로 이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후부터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영원히 멸망치 않는 영생의 구원의 선물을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선물을 받고 있는 장본인이 되어서 얼마나 감사해요. 박수 한번 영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계 어린이 전도협회에서 발표한 내용 중에서 성공한 크리스천 오십오 퍼센트가 이십 대 이전에 신앙생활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크게 성공한 크리스천 오십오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가 이미 스무 살 전에 복음을 접하고 성령을 체험했다는 거예요. 어린이도 거듭남, 그러니까 중생이 가능하며 이 거듭남의 시기가 빠를수록 인격과 신앙도 빠르게 성장하고 또 모범적이고 성공적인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이렇게 통계로 발표했습니다. 또 어린이 스스로 거듭남을 자각할 때 성경 말씀을 받아들이고 세상 문화를 이해하는 자세가 달라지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의 마음에 세상 것들이 먼저 새기, 새기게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막 불도장 찍듯이 하나님 말씀을 먼저 가슴판에 새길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의 마음속에 아이들의 마음은 백지라 생각하시면 돼요. 백지, 이런 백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세상 것들이 막 난잡하게 판치기 전에 하나님 말씀을 어려서부터 태속에서부터 젖먹임에서부터 집에서부터 해야 돼. 근데 그게 언제 어떻게 하겠어? 그래, 해라 해라 잔소리 계속하면 잔소리가 돼요. 그러니까 제일 좋은 것은 가정예배 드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세계 어린이 전도협회는 또 다른 조사에서 오늘날 기독교인의 팔십육 퍼센트가 십오 세 이전에 기독교를 알고 거듭났다고 말했으며, 아까는 이십 세라 그랬죠. 오십오 퍼센트 성공한 사람. 근데 기독교인 전체적으로 볼 때 팔십육 퍼센트가 십오 세 이전에 이미 기독교를 알고 거듭났다고 말했고, 아, 이 부분에 있어서 유명한 박사인 스펜서 박사는 천 명의 기독교인들을 대상으로 집계한 언제 구원, 당신은 언제 구원받았는가? 이 질문에 오백사십팔 명인 오십오 퍼센트가 이십 세 이전에, 아까 그랬죠. 이십 세 이전에 삼십사 퍼센트인 삼백삼십칠 명이 삼십 세 이전에 거듭남을 체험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니까 주일학교, 중고등부, 청년부 이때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 에? 미국 초기에 교회가, 미국 사람들은 먼저 교회를 짓고 후에 교육을 해서 성경학교를 세웠습니다. 교회 짓고 성경학교 짓고 성경을 가르치는 학교를 지었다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하버드 대학교, 전 세계에서 제일 좋은 학교가 하버드 대학교예요.
예일대학교, 프린스턴 대학교, 이런 학교들이 처음에는 처음부터 대학이 아니라 성경 가르쳤던 학교였어요. 성경학교. 이 성경학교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날 미국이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타락되고 뭐 동성애 허락하고 뭐 이런저런 문제가 많지요. 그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을 떠난 미국, 하나님을 버린 미국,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도 미국 사람들의 그 뿌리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그 뿌리 안에 소리 없이 미국 사람들 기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런 바탕이 그 밑에 뿌리로 흐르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들은 어린 나이 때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가르쳤기 때문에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가르쳐야 됩니다. 그래서 여전히 미국은 전 세계 최고의 나라 아니에요? 뭐 이런저런 문제는 있지만 미국을 함부로 할 수 없잖아요. 중국도 그 어떤 나라도 미국을 함부로 할 수 없잖아요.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게 한다 그랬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에 보면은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래야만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렇습니다. 가르치지도 않고 신앙생활 잘하고 믿음이 좋아지기를 바란다는 것은 씨앗을 심지 않고 곡식을 거두려고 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오늘 어린이 주일을 기하여서 우리의 자녀들의 영적 상태는 꼭 자녀가 아니라 할지라도, 아이가 아니라 할지라도 여러분의 자녀들 내지는 후손들의 영적 상태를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면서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 가운데는 이미 하나님을 떠났고 교회를 떠난 자녀 혹 그들 가운데는 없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이십삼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랬습니다. 뭘까요? 자녀를 기도 많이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녀들을 위하여서 무엇보다가도 먼저 선행돼야 될 것이 이런 거 저런 거 해주는 것보다 먼저 선행, 앞서서 해야 될 것이 바로 부모의 기도예요. 부모가 기도하지 않고 자녀가 잘 되기를 바란다. 씨앗을 안 심고 밭에서 거두려고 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눈물의 기도가 자녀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부디 그 눈물의 기도가 메마르지 않는 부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